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입니다. 마이린과 제가 오늘 대구에 있는 대성초등학교에 다녀왔어요. 마이린TV 시청자분들과 함께 학교 운동장에서 열기구도 타고 마이린TV에 대한 이야기도 나눴어요. 마이린이 오늘 일찍 잠자리에 들어 오늘은 마이린 엄마 혼자 재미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침 6시 30분 기차를 타야 해서 아침부터 무척 바빴어요. 아침 식사로 기차역에서 산 크리스피 크림 도넛을 먹었어요. 마이린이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도넛이에요. 마이린이 도넛을 잠시 먹더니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런지 바로 잠이 들었어요. 엄마가 귤을 까줬는데 먹지도 않고 자더라고요. 한 20분 정도 자더니 다시 일어나서 기특하게도 오늘 발표할 내용을 연습하네요. 살짝 긴장이 되나 봐요. 1시간 40분 만에 동대구역에 도착했어요. 지난 겨울에 왔던 대구 신세계백화점이 보이네요.
지금 대성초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청자분들을 만날지 정말 기대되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학교 정문에 들어서자마자 마이린을 기다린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깜짝 놀랐어요. 오늘 행사에 참가하는 학교 친구들에게서 마이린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토요일 아침 일찍부터 오셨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기다리게 한 것 같아서 죄송하기도 하고 무척 감사하기도 했어요. 마이린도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마이린이 인사를 하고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되었어요. 오늘 행사는 먼저 시청자분들과 함께 열기구를 타고 그 다음에 열기구에 대한 강의를 듣고 마이린TV에 대한 발표를 마이린이 하고 열기구 모형도 만드는 순서로 진행하기로 했어요. 열기구 타는 순서를 기다리는 동안 마이린은 대구 대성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사진을 찍었어요. 행사 참석 친구들끼리 조를 이루어 열기구를 탔는데 마이린은 7조였어요. 이제 마이린이 속한 조가 열기구를 타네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늘 하는 열기구 계류 비행은 학교 운동장 나무에 끈을 묶어두고 하늘로 쭉 높이 올라가는 비행이에요. 마이린이 여학생들 사이에서 기분이 왠지 좋아 보이네요.
높다.
마이린은 여학생 3명과 함께 탔답니다. 와, 하늘 높이 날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무섭다. 제 카메라에 손 들어주세요. 네.
하늘에서 찍은 학교 풍경을 보니 굉장히 높게 올라간 것 같아요. 마이린 엄마는 한 번도 못 타봤는데 열기구를 타고 하늘 높은 곳에서 세상을 직접 바라보면 정말 멋져 보이겠죠? 모든 조의 열기구 체험이 끝나고 두 번째 시간인 열기구 강의를 듣기 위해 다 함께 교실로 이동했어요. 열기구를 두 번이나 타본 마이린도 열기구 전문가 대장님께서 재미있게 알려주시는 열기구 정보에 대해서 흥미롭게 들었어요. 세 번째 시간은 마이린이 발표하는 시간이었어요. 엄마도 떨렸답니다. 마이린TV에 대해서 소개도 하고 어떻게 시작했는지, 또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지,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에 대해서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마이린TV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내용을 질문 응답하는 시간도 가졌어요.
그러면 저의 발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시간은 오늘 참석한 학생들이 함께 열기구 모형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나중에 직접 열기구를 만들어서 날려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다들 엄청 재밌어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았어요.
감사하고요. 앞으로 마이린TV 계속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린의 인사를 마지막으로 모든 행사가 끝났어요.
그게 좋지. 나는 찍었다. 이제 서울로 돌아가려고 동대구역에 왔어요. 오늘 시청자분들과 함께 열기구도 타고 사진도 찍고 얘기도 나누고 정말 좋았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걸 아니까 앞으로 마이린TV를 더욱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여러분과 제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마련했으니까 여러분 앞으로 마이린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 SRT가 왔는데 바로 타러 가야겠어요.